네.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서 예배 시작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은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18장 찬송입니다. 318장 찬송이요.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그 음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간절히 오라고 부르실 때에 우리는 지체하랴. 주님의 은혜를 왜 아니 받고 못 들은 채 하려나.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 쾌락이 끝이 나고 사망의 그늘이 너와 내 앞에 둘리며 다리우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주시겠네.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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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성령님, 우리 민족이 또다시 큰 아픔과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주님 마음도 답답하시고 슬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간절히 바라옵나니 주 성령께서 평강과 행복과 안식을 충만히 창조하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친히 평화롭고 기분 좋은 이 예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께서 평화로우셔야 우리도 평안하고 주님이 행복하셔야만이 우리도 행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헌금으로 상징된 모든 영들과 천사들, 그리고 육체 우리 사람들 주께서 위로하시고 격려해 주시옵시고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예배 끝 시간까지 성령님께 맡겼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예수 그리고 여호와 31번째 시간이고요. 창세기 1장 1절로 8절까지 말씀입니다만은 2절만 봉독을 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기독교 정통 교리의 근본은 단연코 창조 삼위일체 교리가 아니겠는지요. 가령 성부, 성자, 성령 세 분의 하나님 내지는 삼위께서 융합되고 하나 되어서는 한 분 하나님이시며 또한 그 삼위께서 각각의 인격을 지니신 하나님이시다라는 등 매우 아리송한 삼위일체론입니다마는 당연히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몹시 아쉬운 것은요, 대간절 왜 그 중단 2절 말씀을 철저히 외면하고 있는가 하는 것이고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이라는 그 요망스러운 사건 내지는 그런 사건을 유발시켰었던 바로 그 악마 사탄의 전신인 루시엘 천사장에 대해서는 도대체가 왜 일제히 함구하고 있는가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들의 예배 시간마다 고백하고 있는 그 사도신경에서도 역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라는 등등등. 대한절 왜 창세기 1장 2절의 그 참혹한 사건을 야기했었던 희대의 악마 루시엘에 관해서 말입니다. 어찌하여 이런 방구의 언급조차 없는 채로 꼭꼭 침묵을 하고 있는 것인지 보십시오. 사도신경이며 신앙적인 모든 것들이 마치 약속인다 한들 한국 침묵으로서만 멈칫멈칫하고 있는 그 요상 까닭이 대체 무엇일까요? 저는 생각하고 있거니와 계속되어지는 모든 불행과 저주가 아니라고 말할 수 없는 그 모든 재앙의 이유 역시 혼돈, 공허, 흑암의 원인인 그 루시엘 곧 사탄 마귀에 대해 도무지 어쩐 일인지 꼭 그래야 되는 건지 다시 그 루시엘에 대하여 감싸고 둘 수밖에 없는 그 악성 유착을 더러운 신비가 있었고 지금 또한 그 더러운 신비가 우리나라에 작용하고 있지는 않는 것일까 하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한참 후의 이사야서 14장에 들어오면서 그제야 비로소 그 악마를 일컬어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어찌 그리 땅에서 찍혔는 거이라고 그 악마 사탄 마귀 그 루시퍼 천사장에 대해서 밝히고는 있습니다만은 영 깔끔하지 못하다고 할지 여전히 쭈삐쭈삐 함구 내지는 침묵일 수밖에 없는 기독교의 그 정통 교리 말입니다. 그렇지만 오직 유대 땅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탄생했으며 골고다 언덕 십자가에서 과감히 죽으심을 단행하셨던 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비로소 확실히 그 악마 사탄 역시 확연히 드러나고 말았구면 그만큼 사탄 그 악마는 말입니다. 예수 죽으심이 아니고서는 절대로 자신의 진짜 모습을 꽁꽁 또한 영원히 숨길 수가 있었던 그 거대한 악마 사탄이라고 하면 기독교여 과연 알고 계시는지요? 여러분, 영적 전쟁의 최후 승리자는 누가 과연 자기의 속모습을 끝까지 감출 수가 있는가로서 판별이 됩니다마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골고다 십자가에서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더럽고 악취하는 추악하기 짝이 없는 사탄 마귀의 모든 것들을 백일하에 다 드러내고 말았었구면, 그러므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의 상징인과 동시에 사탄 그 악마를 영원히 패배자로 만들어 버리신 영원한 승리와 영광의 표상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우리들은 이렇게 기도해야만 됩니다. 가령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엄히 명하노니 이 더러운 사탄아, 지금 당장 지옥불에 처박혀버릴지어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께는 전부 아니면 전무이라고 하는 매우 엄혹한 속성, 곧 여호와 이름이 있음이 아닙니까? 가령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어렵사리 출애굽을 시켜놨더니만 아니 글쎄 이스라엘 민족이 돌연 변질이 되면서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었다니, 바로 그때 여호와 하나님은 격분하여 말씀하여 가라사대 내가 이들을 다 죽여버리리라. 출애굽을 시킨 이스라엘 백성의 숫자는 200만 내지 300만 명이라고 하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인데 주께서 일거에 그들을 다 쓸어버리려고 그렇게 결정을 내리셨습니다만 하기사 인간 모세의 간청 때문에 뜻을 돌이키긴 하셨지만 하나님은 결코 우리가 아는 것처럼 널널한 분이 아니라 하는 것을 그때만이라도 이제라도 말세 진멸인 오늘날이라도 꼭 좀 알아야 될 텐데, 바로 그런 하나님이셨으므로 첫 땅의 사람들 감히 하나님께 배반했을 때에 그 하나님이 격분을 하여서는 첫 세상 첫 땅의 사람들 모조리 성급하게 급작스럽게 옛땅 사람들을 몰수히 죽여버리고 말았으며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그런 성정을 잘 알고 있었던 루시엘 천사장, 바로 그 악마에 의해 그 사탄의 충동질과 이간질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말합니다. 첫 세상을 처음 땅 사람들 몰수히 심판 내지는 도륙하고 말했거니와 그들의 육신들이 죽어서 부패하여서 거대한 물웅덩이를 이루게 되었거니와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그랬지요. 대체 무슨 뜻입니까? 그렇습니다. 그 악마 사탄에 대해서 몹시 격분하게 되셨으며 그 끔찍한 심판을 자행하고 와셨음 까닭에 다들 다 죽었지요. 첫 세상의 첫 땅의 사람들 몹시 다 죽어서 물이 되어 거대한 물웅덩이를 이루고 말았다 하는 것이옵시다. 잘 아시다시피 옛 땅의 사람들의 몸은 우리처럼의 흙이 본질이 아니라 영으로 지음받은 영적인 몸들이었으므로 아무요 거대한 한 물웅덩이가 되어 아주 작은 바람에도 일렁일렁 거리면서 정녕 그때에 자기들 몸의 결말 그 곁에서 너무 슬퍼하면서 도저히 그 물웅덩이를 떠날 수 없었던 몸 없는 넋이며 혼백이 되어 유령이 되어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었던 바로 그 옛 땅의 사람들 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그랬지요. 정녕 그때 하나님의 마음과 감정이나 대한적으로 어떠했겠는지요. 그렇습니다. 주님은 우리들과 똑같은 사람이시기에 우리와 똑같은 지정의라고 하는 인격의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그 비참한 자기의 심판의 결과랄지 그 거대한 물웅덩이 위로 배회하시면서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가뜩이나 참혹하셨음을 심정이 잊었건만 하나님 당신더러 억울하다더니 원통하다라느니 절규하고 있었던 정녕 그 몸을 잃은 혼백들, 영인들, 유령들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1장 2절부터 3절을 간극인즉슨 결단코 며칠 사이에 후다닥 일어난 간단한 일이 절대로 아닙니다. 진실로 진실로 최소한도 수억 년 내지 수십억 년이라고 하는 한번 하나님의 그 참척지변 얼마나 참혹하셨을까요? 그 긴긴 세월 동안 얼마나 비참하셨을까요? 그러므로 태동될 수밖에 없었던 하나님 자신의 그 뚜렷한 대변신, 창조 의도, 창조 의도를 기독교 교인들이여 그때 그 주님의 심정을 아주 조금만이라도 이해하시 주시고 납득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그냥 하나님이시기보다는 정령코 창조 의도, 곧 루시엘 사탄 마귀에 대해서만큼은 반드시 보복하리라, 복수하리라. 영원히 가장 고통스럽고 영원히 가장 수치스러운 그런 지옥불 속에다가 악마 사탄을 반드시 처박아 놓으리라고 하는 바로 그 창조 의도 자체가 되신 정녕 그러한 하나님에 대해서 기독교 좀 알아채야만 될 텐데, 아무튼 그 후로 하나님은 말입니다. 그냥 하나님이시보다는 창조 의도 자체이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누구라도 하나님 자신이신 창조 의도를 초월할 수는 없지요. 비록 여호와라느니 예수이라느니 그들 모두는 다만 창조 의도가 되어진 바로 그 하나님, 곧 한 분 하나님의 지체일 뿐입니다. 반드시 하나님 아버지 자신이신 그 창조 의도를 결코 넘어설 수가 없는 것이에요. 따라서 아들이신 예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예수 재림의 때는 천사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대체 무슨 뜻일까요? 그 참혹했었던 창세기 1장 2절 이후의 모든 역사는 오직 창조 의도에 의해서만, 그러니까 사탄 마귀를 반드시 영원한 지옥 불지옥에 쳐넣으리라 하는 주님의 뜻대로만 역사되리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불심판이 우리 코앞에까지 내려닥친 오늘날에 있어서 이제 우리들이 무엇을 감추고 자시고 할 것이 있겠습니까? 오직 이제는 정말 깊이 생각하면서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시길 바랍니다. 창세기전 그때에 한 분 하나님과 천사장 루시엘 두 존재 사이에 매우 음침하고도 매우 칙칙한 찰떡처럼 그 둘 사이에 밀착, 밀착, 밀착. 여러분, 이제는 누구라도 부정할 수 없는 인류 역사의 최종 종말 지점이랄지 그 끔찍한 불심판이 마침내 우리의 턱밑까지 치받쳐 올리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주님께서 궁창을 창조하셨다니, 궁창. 무슨 뜻일까요? 정녕 살길이 바로 그 궁창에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니요, 하나님은 절대로 사람들의 믿음의 말을 초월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다시 한번요. 하나님은 절대로 사람들의 믿음의 말을 초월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직 주님의 이 생명적인 율법칙에 따라서 참 성도 우리들은 아니어도 그 하나님의 창조 의도를 말합니다. 언제라도 어디서라도 입을 열어서 담대히 말로서 고백하는 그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가령 세상 모두가 죽겠다 죽겠다는 그 그때의 고난과 역경이 온다 할지라도 성도들은 우리만큼 말입니다. 아니야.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좋으신 하나님이시고 말고, 그러니 이 역경과 불심판이 절대로 우리를 덮칠 수 없어 이라는 그 창조 의도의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말입니다.
끝끝내 성도들만이라도 말로서 입에 말로 선포할 수 있음으로 말미암아 성도들과 인류 모두가 불심판만큼은 당하지 아니할 수 분명히 그렇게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정연코 첫 땅의 첫 세상의 첫 사람처럼 그 비참함을 절대로 맛보지 아니할 거예요. 다시 말한다면 불심판이라고 하는 성경으로 비록 예언됐다 할지라도 다른 성경에서는 또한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인정하고 있는 매우 소망적인 말씀이죠. 우리는 바로 그 소망적인 말씀을 붙들고 입의 말로서 우리 말의 선포로서 우리는 절대로 불심판을 당하지 않을 거야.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라고 꼭 말을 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참된 믿음이란 예수 믿고 복받고 죽어서는 더 큰 축복인 천당에 가리라 하는 그 천박한 종교성의 확신을 넘어 그렇습니다. 그 악마 사탄과의 싸움터로 참여하는 것, 우리 모두의 예수 이름이라고 하는 부대에 자원 입대하고 있는 그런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하나님께 우리의 원수 사탄은 결코 만만한 놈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참된 믿음이란 그리스도 예수의 용맹스러운 군사들이 우리들이 아니요 사탄을 사로잡아 반드시 지옥불에 쳐박아놓고자 하는 그 굉장한 결심과 결정이야말로 참 믿음의 내면화된 새 생명 자체인 것입니다. 오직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서만 지금은 분명히 속히 오시리라고 약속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마침내 예수의 재림을 허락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 충만함과 창세 이전 우리를 선택해 주셔서 최후의 대부흥 때 무피들어 쓰고 계시는 성령님의 내주 내지하심과 우리들이 절대로 가룟 유다 안 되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의 배신자 안 되도록 우리의 전 존재를 이제 영원히 굳세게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심과 무엇보다도 영광스러운 대축복 곧 성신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예수 보혈로서만 우리를 구원하사 하나님의 식구가 되게 해주셨으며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광 찬란한 보좌에 우리를 앉혀주심으로 말미암아 사탄 마귀보다 우리가 훨씬 높은 존재라고 하는 것을 성령 하나님이 친히 증거하신 그 영광스러운 대축복과 또한 말씀하시기를 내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리라 말씀하시사온즉 그러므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걱정 없고 근심 없는 진짜 축복가 우리들에게 지금 당장 결탁될지어다. 참으로 찬란하고 정말 풍성하고 충만한 진짜 축복이여 우리들에게 지금 당장 결탁되어질지어다. 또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영무도 증오 심판 명령하노니 이 더러운 모든 귀신들아, 모든 저주, 가난 귀신들아, 모든 병 귀신들아, 모든 귀신들아, 지금 당장 성령님께서 너희들 위해서 확정 만들어 놓으신 영원히 가장 고통스럽고 영원히 가장 부끄러운 그 무저갱 지옥불 속에 지금 당장 몰수 영원히 처박혀 버릴지어다. 성신님이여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주님께서 그 영광 찬란한 대축복과 또한 현실적인 복을 우리를 위해서, 또한 우리 모든 표지, 또한 사랑하는 모든 지인들, 우리의 사명 안에 있는 우리의 기도로서 함께하고 있는 모든 성도들, 무엇보다도 우리들의 간절한 기도 제목 위에 이제와 영원히 충만해 주셨기를 오직 예수의 피로서만 간절히 축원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세상 일에 실패했어도 너는 절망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질병으로 고통당해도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나를 버린 자들도 내가 사랑하거늘 하물며 너희를 그냥 둘까 보냐. 나는 너와 함께하는 너의 하나님 됨이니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너를 크게 사용하리라. 너로 하여금 나를 증거하도록 내가 너를 도우리라. 세상 일에 실패했어도 너는 절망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질병으로 고통당해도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감사 눈물 흘리며 믿음으로 간구하는 너희의 기도를 내가 외면하랴. 나는 너와 함께하는 너희 하나님 됨이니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너를 크게 사용하리라. 너로 하여금 나를 증거하도록 내가 너를 도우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너를 크게 사용하리라. 너로 하여금 나를 증거하도록 내가 너를 도우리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